사십오 번.
내일 와야 할 게 많은데.
아니, 원래 할 거야.
그래요? 근데 왜, 왜 관계가 더
아, 우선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은 설명이 길어서. 음. 자, 여기에 길이가 사 센티미터고 요만큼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고 잘랐더니 잘린 현의 일부가 사 센티미터였다. 이 색종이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자, 그러면 요만큼이 반지름이야. 그치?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반지름. 그럼 여긴 뭐가 되냐면 팔 빼기 알이 되겠지. 여기는 뭐가 돼? 수직이니까 여긴 이가 되겠네. 이렇게 잘라주면 된다고. 그치? 그래서 알제곱은 이 제곱 플러스 팔 빼기 알제곱. 그럼 알제곱은 사 더하기 알제곱 마이너스 십육 알 플러스 육십사. 알제곱 없어지고 십육 알은 육십팔. 그러면 알은 십육분의 육십팔. 그러면 사, 사, 십육, 사, 일은 사, 사, 칠에 이십팔. 그래서 사분의 십칠. 이렇게 나오겠네. 자, 사십육 번. 여기도 원 오가 있고 현 씨디가 있고 그 다음에 현 에이비가 있고 그 다음에 C, D. 그래서 수직으로 그었을 때 여기의 길이와 그 다음에 A 여기서 수직으로 그었을 때 여기의 길이가 같대. 아, 오엔의 길이와 오엠의 길이가 같으면 뭘 알 수 있냐면 현 씨디의 길이와 현 에이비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도 알고 있지. 그래서 자, 그래서 뭘 하냐면 이걸 할 거야. 그치? 오엠의 길이와 오엔의 길이가 같으면 에이비와 씨디의 길이가 같다를 설명하라 할 거래. 자, 그때 설명되지 않은 걸 얘기하라는 거지. 우선 첫 번째, 오에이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다. 그치? 그치? 여기가 반지름으로 둘이 같아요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여기가 같고, 그 다음에 직각이고. 그래서 일 번을 쓰면서, 아, 그래서 알에이치 에스 합동이에요 라는 걸 써줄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오엠과 오엔의 길이가 같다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 번도 사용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엔과 오엔과 씨디가 수직이다. 그치? 여기 구십 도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씨디는, 씨디는 씨엔의 두 배다. 그치? 원의 중심에서부터 수선을 그으면, 수선의 발을 그으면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수직 이등분선이다. 그치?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지. 오에이엠과 오에이엠의 각의 크기와 오씨엔의 각의 크기가 같은지 안 같은지는 우리가 필요 없어요. 그치? 알에이치에스 합동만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오 번이 땡이라고 하는 거지. 자, 사십칠 번 B, C, A. 원의 중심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M, 여기가 N, 툭툭 툭툭. 여기가 사십이 도. 그래서 우리 여기서 뭘 찾는 거야? 아, 여기 오엠의 길이와 오엔의 길이가 같거든요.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아요 라는 걸 여기서 했지. 아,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따라서 여기 x를 구하래. 백팔십에서 사십이 도를 빼주면 백삼십팔 도. 그거를 이로 나누면 x가 나오겠지. x는 육, 이십이, 이, 구, 십팔. 그래서 육십구 도입니다 라고 구해줄 수 있다고. 자, 사십팔 번.
A, B, C, D, E, F. 그 다음에 여기가 구, 요만큼이 사, 여기가 육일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여기 사 줬으니까 여기 오예요. 아, 여기 오예요. 여기 사거든요. 여기 이예요. 여기 이네요. 에이비의 길이는 칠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사십구 번 봅시다. 원의 중심이 있고 거기서 이렇게 한 거랑 접선이랑, 자, 여기 P, 여기가 B, 여기가 O, 이만큼이 삼 센티미터, 요만큼이 육 센티미터. 그때 원의 둘레를 구하래. 원의 둘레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뭐 필요해? 원의 둘레 구하려면 반지름이 필요하잖아.
반지.
그치? 근데 지금 반지름이 없어. 여기도 반지름이고, 어, 접선이야? 여기도 반지름이고, 어, 여기 구십 도야. 아, 그럼 여기 R, 여기를 R이라고 해주면, 그치? 가장 긴 변이 R 더하기 삼의 제곱은 R제곱 더하기 육 제곱. 그러면 R제곱 플러스 육 알 플러스 구는 R제곱 플러스 삼십육. R제곱 없어지고 육 알은 삼십육 빼기 구, 이십칠. 따라서 R은 얼마가 돼? 육분의 이십칠, 삼, 이, 육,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되네. 그럼 둘레는 이 파이 알이잖아.
오, 파.
그래서 구 파이가 나올 겁니다. 라고 구해준다고.